안녕하세요. 또바이다육입니다. 택배가 왔어요. 제가 어, 방울복랑금을 주문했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촬영을 했는데 어, 잘못 촬영을 해가지고 꺼졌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미리 언박싱을 미리 뜯었어요. 아까 촬영하면서 뜯었는데 다시 찍는 거예요. 이렇게 또요다육 식물 매장에서 이렇게 시켰답니다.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아주 포장을 너무 잘했어요. 아주 이런 공, 풍선 같은 데다가 아주 꼼꼼하게 잘 해갖고 오셨네요. 그리고 이렇게 언박싱한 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서 제가 미리 이렇게 또 언박싱 하면서 어, 분갈이를 했답니다. 예쁘죠? 이 화분도 어, 또요다육 식물 매장에서 시킨 거거든요. 먼저 시켜서 이렇게 다 이렇게 분갈이 했잖아요. 예쁘죠? 이렇게 하고 또 오늘도 언박싱 해가지고 이렇게 방울복랑금을 이렇게 세 개를 시켰어요. 예쁘죠? 풍성하죠? 이렇게 시켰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떨어져 나왔어요. 박스 안에서 땡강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또 찢어져 있어요. 하나가 이렇게 박스에서 그렇게 했나봐요. 흔들리면서. 그리고 이 아이 원종 방울복랑금을 서비스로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이 아이는 찢어지고 떨어지고 했지만 또 서비스도 받았고 이 정도야 뭐 괜찮죠. 잘 키워볼게요. 아유, 예쁩니다. 세 개를 구입했어요. 아주 저렴하게 잘 구입했답니다. 이쁘죠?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너무 이쁩니다. 이제 자꾸 금이 눈에 들어오네요. 예쁩니다. 아휴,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요. 빨갛은 이렇게 붉은 계열도 있어요. 그죠? 어, 얘는 어, 키워봐야죠. 네, 이쁘죠? 이쁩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부용이 이렇게 얼굴이 조그매졌어요. 이렇게 목대만 길쭉하게, 수영은 엄청 어, 얼굴이 작아졌어요. 그죠? 예뻤던 아이가 이렇게 작아졌답니다. 이게 운전도 이렇게 죽었던 아이 살려냈죠. 예, 잎꽂이 아이. 멘도사도 깍쟁이에요. 건들기만 하면 얼굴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거 있죠. 멘도사의 깍쟁이야, 완전히. 이렇게 예쁩니다. 제가 음, 러블리 로즈를 적심을 했어요. 이렇게 적심을 했고 잎꽂이도 하고 지금 적심했던 아이가 이렇게 얼굴이 빼꼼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적심했어요. 못 자라서 한번 적심을 했더니 이제 나오겠죠 뭐. 예쁘죠? 창들도 예쁘게. 화이트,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두 송이가 이제 어, 분재되면 예뻐지겠죠. 여기서 또 갈라지고 있죠. 예쁩니다. 뽀얗게 분을, 분을 뽀얗게 담고 있죠. 엄정해보니 예쁩니다. 통실통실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쁘죠? 악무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잎꽂이하고 적심한 아이들 좀 보세요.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적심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예쁘죠? 티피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퍼플 딜라이트 좀 보세요. 예쁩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또 아가들 이렇게 해놨어요. 예뻐요. 이렇게 칡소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통통해지고 있죠? 우리 아가 좀 보세요. 리토스가 입을 쫙 벌리고 분재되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예쁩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예쁘죠? 연봉, 아메치스, 이렇게 레드카스, 어, 레티지아도 예쁘고, 이렇게 음, 색깔이 너무 예쁘죠? 아이들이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밤에는 조금 환하게 보이지는 않죠? 오늘 하루 종일 옥상에 올라가서 밥 메고 풀 뜯고 바빴답니다. 오늘도 너무 바빴어요. 이렇게 아가들을 한 번씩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 너무 예쁘죠? 통실통실하고 정말 예쁘답니다. 밖에는 차들이 열심히 지금 집을 향하여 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원활하게 잘 뻥뻥 뚫리고 잘 다니, 달리고 있습니다. 도로가의 가로등이 너무 멋지지 않은가요? 멋있죠? 건너편의 아파트들, 아파트들도 어, 저녁 시간 이렇게 또 가족들과 불이 켜진 채로 재밌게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겠죠? 저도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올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